오! 우와!
어.
와 멋있다.
이재명! 아, 멋있어요. 20대 같아, 20대. 화이팅이야.
와.
화이팅이야, 화이팅. 화이팅이야.
제 댄스계 거장, 아, 댄스, 댄스 제명, 아, 댄스 제명.
와 멋있다.
아, 자, 후보님 지금 댄스복 그대로 나오셨습니다. 네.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어, 대박. <laughs> 자, 댄스복을 그대로 입고 나오셨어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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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요. 애기 여기 애기 애기.
어, 사진, 사진, 우리 애기 나와. 일로 와, 아유. 와, 이거 길이 남을 명작이다, 이거.
유리 사랑해요.
대통령, 대, 대통령 후보예요, 지금.
처음 입어봐. 유리 사랑.
네. <laughs> 야, 한다, 한다,
어 사랑한다.
와.
이래요. 아이고. 자, 댄스, 댄스 지존. 우리 댄스 이재명 후보님 가십니다.
후보님 화이팅!
어. 아, 나 이거, 천화, 천화. 빨리 보조 빨리 꽂아. 또 꺼진다, 또 꺼져, 또 꺼져, 또 꺼져, 또 꺼져, 또 꺼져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니 이거 뭐.